알오티씨 장교 출신인 그는 외판원 등 가전일을 하다가 천구백칠십삼 년 엠비씨 유쾌한 청백전으로 데뷔해 방송 진행을 시작했는데요.
소리노프 선수가 소리 높여서 울고 있었습니다.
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우정의 무대 엠씨를 맡으면서 그의 전성기가 시작됐습니다. 열세 살부터 보디빌딩을 시작해 고등학교 땐 보디빌더로 활약했던 이상용 씨. 연예계 원조 몸짱이라 할 수 있겠지요? 일흔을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울끈불끈 체력은 여전히 건재한데요. 이상용 씨, 건강 비결 좀 알려주세요.
저는 굉장히 열심히 살았고 정말 강하게 살아왔고 또 절제도 많이 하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, 전 챙겨 먹는다고 하면 밥입니다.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 고기 먹고 그다음에 야채 먹고 그리고 안 먹는 건 술, 커피 절대 안 먹습니다. 담배.
철저한 자기관리로 사십 년 동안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이상용 씨. 현재도 강연자로서 여느 때보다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데요. 앞으로의 꿈은 무엇일까요?
내가 하고 싶은 건 그냥 어린이들의 왕초했고 군인들의 왕초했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좀 친구가 됐는데, 할머니 할아버지 할 게 없어, 할 게. 그래서 이분들이 즐거운 일이 뭐 없을까. 그래서 나이 먹으면 나를 좋아하는 연예인들끼리 모여서 아주 산골짜기에 가서 위문공연 해주는 게 내 꿈입니다.
항상 건강한 웃음과 에너지를 주는 이상용 씨. 당신은 우리들의 영원한 뽀빠입니다.